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공방의 하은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코스터 대방출 영상에 이은 키링 대방출 영상입니다. 레진아트를 배우고 한두 달 정도 열심히 만든 키링들인데요. 아직 미완성된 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음. 너무 예쁜 하늘색에 최대한 뭐 안 붙이고 심플하게 만들어 봤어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음, 하쿠나 마타타. 걱정, 근심 모두 날려버려. 결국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행복만 하자. 문구를 넣어봤는데 예쁘죠? 짜잔! Adorable. 우리 사랑스럽다고 하면 러블리라고 하는데 더 진짜 너무 사랑스러우면 adorable 하잖아요. 이 반짝이는 하트를 보니까 딱 이 단어가 떠올랐어요. 차라라라라 차라라라라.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음, 강아지 발바닥, 고양이 발바닥. 이, 이게 몰드가 엄청 두꺼운 거라서 그 몰드 끝까지 레진을 채워가지고 이 두께를 만들었는데 앞으로는 만들 때 적당한 두께로 해서 그립톡을 만들 생각입니다. 짜잔! 한 이 정도 두께여야지 활용도가 생기더라고요. 이건 너무 두꺼워서 키링과 그립톡 등등을 만들기엔 너무 묵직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근데 이 몰드 자체 모양과 색깔 너무 다 귀엽지 않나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뭔가 만지고 싶어지는? 제가 만들어서 직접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여워요. 자, 그러면 이제 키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정말 많죠. 이거 키링은 지금 몇 개는 친구들 선물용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나머지 몇 개는 제가 소장을 할 거고, 완성도 좀 높은 것들을 골라서 소품샵 납품 샘플로 보낼 예정이에요. 오늘 이거를 포장을 하고 보낼 아이들은 보내고 남길 아이들은 남기고 이럴 예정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여기에다가 끼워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이거 배경지도 참 잘 만들지 않았나요? 너무 제 취향이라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다들 예쁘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짜란. 구멍을 먼저 다 뚫어줄까요?
따다단. 친구들한테 다음 주에 선물할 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인스타그램 아이디 문구로 넣어봤고, 친구들을 떠올렸을 때 생각나는 이미지, 그런 색깔, 느낌들을 키링에 표현해봤어요. 제 나름대로. 이 친구는 방탄소년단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미예요. 그래서 보라색을 좋아할 거라 생각하고 컬러를 선택했고, 이 귀여운 느낌을 좋아할 것 같아서 곰돌이까지 넣어봤습니다. 아, 이거 너무 <laughs> 이거 너무 넓게 해가지고 하하, 이거 안 되겠다. 제가 이거 아직 숙달이 안 돼서 아, 아깝다. 어쩔 수 없죠. 근데 저걸 보낼 수 없잖아요. 네, 한 이 정도 간격을 유지해야 되네. 오, 딱 이거다. 우왕. 이 배경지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그쵸? 너무 찰떡이야. 라라란. 너무 이 곰돌이 젤리 귀엽지 않나요? 이 친구는 엄청 하얗고 너무 사랑스럽고 청초한, 청량한 느낌의 친구라서 하늘색이 뭔가 떠올랐어요. 이런 밝은 하늘색. 네, 아, 이것도 안 되겠는데? 근데 친구니까 이해해주겠죠? 이 정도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친구가 좋은 건 이런 거 이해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친구 고마워. 짠! 리본이 참 귀염뽀짝하죠? 이 친구 최근에 차를 사가지고 이거 딱 새 차 키링에 달면 너무 귀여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 친구도 참 사랑스럽고 상큼 발랄 그런 느낌의 친구라서 그런 느낌을 떠올리면서 만들어 봤습니다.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네요. 짜잔! 오, 이 친구 거 유독 화려하고 글리터가 많이 들어갔네요. 이 친구는 엄청 여성스럽고 취향이나 이런 게 좀 저랑 비슷한 그런 친구라서 제가 좋아하는 취향으로 만들어 봤고, 이 친구 이름이 하나라서 one and only, 하나, 하나. 실명 얘기해도 되나? 근데 뭐 제 친구 하나라고 하면 모르실 거잖아요? 알아도 뭐 상관 있나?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laughs> 하나입니다. 친구 이름. 예쁘다. 아, 이것도 조금 구부러졌는데 친구니까 이해해주겠죠? 친구 고마워. 이렇게 해서 이 네 개는 다음 주에 보낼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소품샵에 샘플로 보낼 키링들을 포장해 보겠습니다. 짠! 이게 좀 럭키 공방의 시그니처 키링? 진짜 네잎클로버를 넣어서 만든 행운 키링이에요. 예쁘죠? 자, 이것도 똑같이 네잎클로버가 들어간 건데 문구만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짠! True Love. 우리말로 번역을 하자면 찐사랑이겠죠? 진실된 사랑, 진짜 사랑. 제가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굉장한 사랑꾼입니다. 사랑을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사랑이야말로 정말 우주 최고의 최강의 에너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저의 찐사랑을 담아 만든 키링이고요. 이 키링은 찐사랑을 가져다 주는 키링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음, 이거 너무 귀엽죠? 아, 이거는 참 탐나는 키링인데 너무 귀여워요. 베이비. 우리 사랑하는 연인에게 애기야라는 애칭 많이 쓰잖아요. 뭔가 그런 애칭을 생각하고 만든 귀여운 키링입니다. 사랑스럽죠? 따라란. 비타민. 에너지와 활력, 비타민 이런 걸 주고 싶은 마음에 만든 키링이고요. 안에는 비타민 가득한 과일 모양의 sparkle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치거나 힘든 활력이 필요한 분께 갔으면 하는 키링입니다. 여러분의 비타민이 돼줄 키링. 짜잔. Love yourself. 너무 좋은 말이죠. 너 자신을 사랑해라. 안에 뭔가 내용물이 뭉쳐가지고 움직여도 좀 이상하네요. 이거는 내가 돈 주고 사고 이걸 나중에 알아차렸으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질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제가 <laughs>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윙클. 엄청 반짝반짝하죠. 아, 이것도 안 되겠네요. 이거 안에 너무 내용물이 없어. 왜 이렇게 없지? 뭐가 하나도 없네요. 이건 좀 고민해봐야겠네요. 이거는 진주 스트랩을 이렇게 걸어봤고요. 소망, 희망, 바램 이런 것들을 이루어주는 키링입니다. 여기에다 소원을 빌면 여러분 이루어질 거예요. <laughs> 차라락. 이건 잘 움직이네요. 이건 꽤나 잘 만들었네요. 근데 이거 이 진주 스트랩 예쁘긴 한데 활용도가 좀 없어서 이거 이렇게 뭐 들고 다닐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따가 열쇠고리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친구 보내줄 건데 퍼펙트 가흔. 퍼펙트는 완벽하다는 뜻이잖아요. 이 친구는 완벽을 뛰어넘어 엄격한 관리자 같은 친구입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되게 똑 부러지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뭔가 그 친구를 떠올렸을 때 퍼펙트라는 문구가 떠올랐어요. 짜라란! 사랑스러운 키링이에요.
반짝반짝. 바이올렛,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만든 보라보라한 키링이에요. 제가 사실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분홍색인데 요즘에는 이 연한 보라색도 참 예뻐 보이더라고요. 보라색도 약간 최애 컬러가 되었습니다. 음, 미라클, 기적입니다. 기적 같은 행운을 가져다줄 미라클 키링. 안에 별이 듬뿍 들어있고 선미의 신곡 열이 올라요 릴스를 만들면서 제작한 키링인데 뮤비를 보고 그리고 노래를 듣고 제가 느낀 느낌? 그거를 키링으로 표현해봤습니다. Wild Young Free. 우리는 젊죠. 거칠고 자유로운 젊음입니다. 청춘입니다. 이 단어가 참 좋지 않나요? 청춘은 참 좋은 건데, 그쵸? 사실 나이와는 상관없이 우리 모두 다 청춘입니다. 우리 오늘 가장 젊고 가장 좋은 순간 아닌가요? 늦은 때에 이런 거 없습니다. 뭐든지 하고 싶은 거 지금 당장 하고 즐기기도 바쁜 우리의 소중한 인생입니다. 그런 말을 또 하고 싶네요. 짠! Forever Young. 영원히 젊어요, 우리는. 이 젊음은 영원합니다. 블랙핑크 히트곡 중에 하나인 그 제목을 따서 만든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분홍색과 검정색을 넣은 건데, 짠! 시크릿, The Law of Attraction. 무슨 말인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비밀, 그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끌어당겨요. 정확히 말하면 우리와 연관된 것들을 끌어당기는 겁니다. 우리가 안 좋은 생각을 하거나 걱정이나 근심, 불안 뭐 이런 등등의 그런 나쁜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 느낌을 나에게로 끌어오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이 끌어오는 당사자인지 모르고 왜 나에게는 이런 불행만 일어나지? 나에게는 왜 이렇게 안 좋은 일만 일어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와 반대로 우리가 정말 좋은 생각을 하고 건강한 말들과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그것들이 끌려오는 거예요. 우리와 연관된 것이 끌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피해자는 없다고 해요, 여러분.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다 우리가 스스로 끌어온 겁니다. 끌어당긴 거예요. 뭐 어쨌든 이거는 그 유명한 자기계발서적 론다번의 시크릿 책 제목을 여기 넣었고요. 그 책의 핵심인 끌어당김의 법칙을 영어로 이렇게 문구를 넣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관하고 있다가 나중에 필요해 보이는 누군가에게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